북한에서는 저희한테 경기도에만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어, 좀 독자적으로 많이 교류해요.
일단 이제 그 결정적인 이재명 스스로 이제 그 자백하는 동영상이 나온 거예요. 이거는 명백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화영 부지사가 도지사한테 보고도 안 하고 북한에 팔백만 불을 보낸다. 또 이게 그 북한, 중국, 필리핀 왔다 갔다 한다. 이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북한에서는 저희한테 경기도에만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그 이재명한테 열일곱 번 이상 보고했답니다. 열일곱 번 이상 출장 갈 때 올 때 다 하면 거기 직접 통화한 것도 몇 번 있잖아요. 이거야말로 이게 증거가 차고 넘치는 명백하게 그 이재명이가 알았다는 증거입니다. 근데 이번에 그 동영상은
제가 경기도 입장에서 그럼 뭘 할 수 있느냐. 적게라도 신뢰를 쌓아가자, 우리 단위에서.
예.
어, 그래서 저희는 독자적으로 물론 통일부에 통보하고 협조를 얻어서 정부 승인을 받아가면서도 어, 좀 독자적으로 많이 교류해요. 교류하고 지원도 사실은 아니하고 이번에도 마스크 지원하려다가 욕 엄청 먹었는데 물론 상황이 너무 나빠서 저희 접, 접긴 해, 보류하긴 했는데요. 근데 예를 들면 북한은 뭐 돼지열병 지원도 그렇고 그다 우리한테 이익이 되니까 그쪽으로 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면 뭐 그 방역용제, 말라리아 뭐 등등의 협조도 하고 의약품도 보내고 사실은 뭐 영유아용 밀가루도 보내고 묘목도 보내고 많이 해요.
아,
많이 하는데 에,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 정도다. 물론 경제협력도 제가 계속 꾸준히 하는데 잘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어, 남북 관계를 이렇게 긴장 그 충돌 국면에서 이제 좀 완화하고 평화적 국면으로 바꾸는 거는 정말로 중요하다. 이게 소위 아까 말씀하신 그 매판 세력, 내가 고등, 대학 다닐 때 들어본 얘기인데, <laughs> 네, 이렇게 들어본 얘기인데, 하여튼 예, 외세에 의존한 음, 그 특권 세력들의 준동의 논거는 북한의, 북한이고 남북 간의 긴장이란 말이죠.
그렇죠. 예. 예.
그게 또 미군이 주둔하고 미국의 이제 압력을 뭐 상시적으로 받는, 막 일 년에 오조 더 내라 그래도 참 뭐 말도 못하고 확 나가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러게 말이에요. 예. 예. 예.
솔직히 우리한테 뭐 반드시 우리만 필요한 건 아닌데 마치 오로지 우리를 위해서 와 있는 용병처럼 그러잖아요. 그 모든 근거가 사실 남북관계, 이 분단 상황, 더 크게 보면 한반도라고 하는 대륙과 해양이 접하는 이 중간지대에 있는 운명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좀 길게 보고 또 투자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작은 부분에서 서로 신뢰 쌓고 조금이라도 주고받고, 그래서 지금 북한에서는 저희한테 경기도에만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경기도에, 경기도에, 경기도에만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게 뭐예요?
물론 보안 사항입니다.
아, 그래요?
근데 뭐 결국은 알려질 거예요.
<laughs> 예.
근데 지금은 얘기를 하면 안 되는 상황이어서 그렇고, 어, 그럼 저희는 최대한 해서 지금 그럼 저희는 최대한 해서 지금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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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거를 꼭 하시길 바랍니다.
아, 그거 해야 됩니다.
예.
예.
그, 그- 그쪽에서 정말 먼저 손을 내밀었다는 얘기는 굉장히 저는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아, 그럼요. 네.
예, 그런 점에서 경기도가 돌파구를 좀 마련하는 기회를,
근데 요구 수준이 너무 높아서 지금 딴 데 협력을 좀 받았어요. 딴 데 협력을 좀 받았어요. 딴 데 협력을 좀 받았어요. 만들어야 될 상황이 물어줘서 네네.
아, 예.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잘 되길, 예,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꼭 해야 됩니다. 저희가 어쨌든 이때까지 조금씩 신뢰를 만들어 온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사실 그런 신뢰가 전 단계로서 반드시 필요하죠.
네.
예.
보도된 동영상은 누구 거냐? 이천이십 년 동영상인데 건국대 최배근 교수, 이분이요 유명한 그 좌파 교수입니다. 경력 보면 그 정치 교수입니다. 뭐 민주연대 대표 이런 식으로 유튜브 보신 분들 많이 알 거예요. 아주 근데 유명한 교수입니다. 최배근. 이재명이만 중단되면 과연 김성태, 이화영 재판은 진행돼야 되는데 그러면 이게 그 판결문에 이재명 이야기 안 나올 수가 없는데 과연 이게 대통령직을 수행할 수 있느냐? 형평성 문제를 제기할 겁니다. 아마 근데 그 김성태나 이화영 왜 우리만 재판하느냐 이런 식으로 이게 그 법원 상대로 또는 이게 헌재에다가 뭐 헌법소원에가 왜 우리도 중단해달라, 공범자인데 왜 우리만 하느냐, 대통령이 뭔데 당연히 빠지고, 그러면 이게 복잡한 나중에 법적 문제 생길 수 있고요. 특히 이화영은요, 지금 이게 그 이렇게 되면 자기 혼자만 재판하면 또 추가로 형받고 사면이 불가능하잖아요. 이재명을 압박해서 분다 이렇게 협박해가지고 이게 어떻게든 사면을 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게 여러 변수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핵심은 뭐냐? 이천이십 년에 오월 이십이일 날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스스로 건국대 최배근 교수하고 대담해서 모든 이게 북한의 요구와 그다음에 쌍방울의 협력을 받아서 이걸 이게 본인이 스스로 자백한 동영상이 나왔다. 결정적인 증거 나왔다. 이걸 분명히 말씀드리고, 따라서 이제 그 재판은 중단돼서는 안 된다. 이걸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쌍방울 그룹의 대북 송금에 관여한 혐의를 받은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의 유죄가 확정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재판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쏠리는데요. 재판이 진행될지 여부는 미지수입니다.
자, 경기도 입장에서 그럼 뭘 할 수 있느냐. 적게라도 신뢰를 쌓아가자, 우리 단.
대법원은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에게 징역 칠 년 팔 개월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이 전 부지사는 지난 이천십구 년 북한의 스마트팜 사업비 오백만 달러와 당시 경기지사였던 이재명 대통령의 방북 비용 삼백만 달러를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이 대신 내도록 한 혐의 등을 받았습니다.
딴 데 협력을 좀 받았어요. 딴 데 협력을 좀 받았어요.
이 전 부지사의 혐의를 대부분 인정한 일 심에 이어 이 심도 유죄를 인정하며 형량만 줄였고 대법원도 이 판단에 문제가 없다고 봤습니다. 이제 관심은 대북 송금의 실체를 인정한 대법원 판결이 이 대통령의 대북 송금 사건 재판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로 쏠립니다.
경기도에, 경기도에, 경기도에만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검찰은 김 전 회장의 대북 송금을 제삼자 뇌물로 보고 지난해 유월 이 대통령을 기소했습니다.
그럼 저희는 최대한 해서 지금 그럼 저희는 최대한 해서 지금
아, 아,
김 전 회장이 북한에 건넨 돈은 쌍방울에 대한 이 대통령의 지원을 기대하고 준 뇌물이라는 논리입니다.
경기도에, 경기도에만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게 뭐예요?
물론 보안, 보안사항입니다. 보안사항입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다섯 번째 기소를 당한 직후 이 대통령은 검찰을 맹비난했습니다.
희대의 조작 사건으로 결국은 밝혀질 것입니다.
어, 좀 독자적으로 많이, 독자적으로 많이 교류해요.
이십일 대 대선 후보 토론회에서도 상대 후보들의 공격이 이어졌지만 이 대통령은 사실 무근이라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대북 송금이 본인은 뭐 상관없다 이러는데 아, 지금 본인이 지금 재판받고 있잖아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부당한 기소였다 이 말입니다.
아, 부당한 기소든 뭐든 재판받고.
아무런 증거도 없이 경기도에, 경기도에, 경기도에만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최대한 해서 지금 보내주려고 하죠.
아.
수원지법이 심리 중인 이 대통령의 대북송금 사건은 칠월 이십이일 공판준비기일이 잡혀있지만 재판 진행 여부는 불투명합니다. 재판부가 대통령의 형사 불소추 특권을 규정한 헌법 팔십사 조를 진행 중인 재판에 적용할 경우 재판은 중단됩니다. 재판부가 속행을 결정할 경우에는 민주당이 추진 중인 형사소송법 개정안 처리에 따라 재판 진행 여부가 결정될 전망입니다.